안녕하세요. 저는 수원하이텍 마이스터고등학교 4기 졸업생이고 자동화 기구 조립부터 현재는 10년차 자동화 기구 설계자입니다. 첫 영상은 제가 졸업한 마이스터고등학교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저는 중학교 성적은 꽤 괜찮았는데 앞으로 수능이라던가 군대라던가 이런 게 좀 숨이 막히더라고요. 거기다가 저는 산골짜기에 살았는데 제가 다닌 초등학교에서는 유독 도시 친구들이랑 비교하면서 뒤처지면 안 된다고 여러 현장학습이나 방과후 학습을 많이 지원해 주셨어요. 그 덕분에 나는 공간 지각 능력이 뛰어나구나 그걸 좀 알게 됐고, 그래서 중학교 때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지원하는 근거가 됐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가면 수능도 안 보고 비교적 쉽게 대기업 공기업을 갈 수 있다, 이런 홍보를 듣고 섣부른 판단을 하는데요. 계획대로만 된다면 정말 효율적인 비전이 아닐 수 없지만 그렇지 않을 때를 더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일단 내가 뭘 잘하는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해 미리 공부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마이스터고는 이 선택의 폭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확 좁혀놓은 학교죠. 그래서 계획이 빠그라졌을 때가 문제입니다. 일단 대기업 공채, 공기업 공채 매년 있지가 않습니다. 경기가 안 좋으면 2년 중 1회만 있을 때도 있죠. 심지어 정말 어렵게 공채를 받지만 떨어지면 중소기업이라도 가야 하는데 원래 희망했던 길이 아닌 친구들에겐 큰 좌절입니다. 내 주변 인문계 고등학교 친구들은 대학교 고르고 있는데 나는 3년 동안 쇠 깎다가 생각하고 있는 거라고는 어디가 먼지가 좀 덜 나는 공장일까? 그런 걸 찾아봐야 되는 현실. 이게 상당히 마음이 아프죠. 대학을 입학할까 보자니 이것 또한 힘듭니다. 일단 내신 산출 방식이 달라서 좋은 대학교는 못 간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거기다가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실습 시간도 상당히 많은데요. 수능을 통해 좋은 대학을 가기도 솔직히 불가능에 가깝죠. 그렇듯 마이스터고에 난 무조건 대기업이랑 공기업에 들어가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온 친구들은 이게 한번 삐끗하면 일어서기 매우 어렵습니다. 단순히 대기업이나 공기업의 혈안이 되어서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다간 자그마치 3년을 후회합니다. 그러니 이 점 명심하세요.
좀 전에는 이런 친구들이 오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이었으면 이번엔 이런 친구들이 오면 좋다입니다. 바로 무엇을 잘하는지 나에 대해 정의를 확실히 내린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오면 정말 좋습니다. 마이스터고에서 진학 후 가장 리스크가 없는 친구들이 바로 그런 친구들이에요. 빠르게 나에 대한 재능을 알게 된 친구들은 나에게 맞는 마이스터고를 진학하면 너무 좋습니다. 성적까지 좋으면 대기업, 공기업까지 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대기업에 실패하더라도 그 친구들은 걱정이 없죠. 어차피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취업률이 대부분 100%니까 중소나 중견 진짜 갈 곳은 너무 많거든요. 거기에 남학생이다. 그러면 군대를 산업체로 대신하고 회사랑 나라의 지원으로 저렴한 가격에 사이버대학교를 통해서 학위까지 취득이 가능합니다. 나에 대한 세계관이 없는 친구들에겐 실패일 수도 있는 중소기업이지만 세계관이 생긴 친구들에겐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중소기업도 괜찮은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뭘 잘하는지 알고 지원하는 거, 그게 진짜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부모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자녀의 진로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정말 쉽게 그런 회사들을 갈 수가 있냐? 정답은 사실 네, 갈 수 있습니다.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좀 쉽게 가죠. 하지만 뭐든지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대부분 마이스터고에서 대기업, 공기업에 몇 명이 취업했냐 이렇게 홍보를 해요. 하지만 거기엔 어떤 부서에 취업했는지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3교대 생산직이나 보수하는 팀, 계속 모니터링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대응하는 팀을 보전팀이라고 하는데 그런 팀에 배치가 됩니다. 일단 둘 다 3교대 아니면 4교대 근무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교에서 뽑았는데 왜 그런 곳에만 배치가 될까요? 이게 냉정하게 보면은 대기업은 인재들이 아주 많이 지원하는 곳입니다. 굳이 고등학생을 데려와서 핵심 부서에 배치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성적이나 자격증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생산직이나 보전팀에 배정을 합니다. 이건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정부에서 새로 만들어낸 교육 정책이기 때문인데요. 기존에도 실업군은 있었는데 대부분 질이 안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노력을 했는데 대부분 이게 고인물을 새 물을 부어 넣는다고 해서 물이 깨끗해지지는 않으니까 아예 그냥 새로 만든 겁니다. 엘리트 실업고 같은 느낌으로요. 그런데 엘리트 친구들이 똑같이 실업고 애들이랑 똑같이 중소기업을 간다. 그러면 누가 이 학교를 엘리트 학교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대기업의 고졸 특채, 특히 마이스터고등학교 특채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준 겁니다. 이게 왜냐면 서로 윈윈이에요. 나라에선 일단 새로운 교육과정을 만들었고 바로 대기업이랑 공기업을 간다. 이렇게 홍보도 잘 되니까 현재로서는 자리도 잘 잡았죠. 대기업에서는 대졸자가 기피하는 보직에 대체자를 비교적 쉽게 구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3교대 보직이 나쁜 건 아닙니다. 대기업 생산직은 꽤나 안정적이고 윤택한 길이니까요. 하지만 자녀에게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런 삶도 괜찮은지, 이건 진짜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저는 심심치 않게 생산직이나 보전팀에서 퇴사한 친구들을 많이 봤습니다. 대기업인데도요. 빠르게 선택의 폭을 줄이는 학교인 만큼 지원자의 세계관이 정말 단단하게 자리 잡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마이스터고를 지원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꼭 객관적으로 그리고 냉철하게 아이를 살펴보심을 당부드립니다. 결론을 지으면 마이스터고는 진짜 너무 좋은 제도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맞는 길인가, 해당 분야에 재능이 있는가를 꼭 생각이 아니라 확인까지 하고 가셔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행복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이지만 내가 잘하는 일을 하는 게 훨씬 효율이 좋다.